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아니, 제가 LA에 와서 많은 걸 먹었는데
여기 버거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과연 어떤 버거가 가장 맛있을지 요즘 LA에서 핫한 버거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칼스 주니어. 여긴 미국 서부에서 인기라고 해서 와봤는데요. 저는 페이머스 스타버거와 과카몰리 감자튀김을 먹었는데 얘는 버거 안에 빨간색 특제 소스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건 다시 생각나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감자튀김이 바삭하니 맛있습니다.
특이한 맛. 그냥 맛있다 그냥.
두 번째는 자니로켓. 여긴 벌써 메뉴판부터 어마무시한데 이 미친 칼로리의 쿠앤크 스무디부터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아니, 갈다가 남았다고 더 주시는 거예요. 칼로리인 이유가 있었어. 버거는 루트 66으로 시켰는데 이 석유국 부럽지 않은 기름기, 여기가 미국임을 알려주는 묵직한 칼로리의 맛을 제대로 느꼈습니다.
기름기 대박. 이 위에 기름기가. 맛있는데 좀 짜다.
그래도 짱! 세 번째는 인앤아웃. 일단 이 콜라 사이즈부터 미국의 클래스를 보여주는데요. 저는 더블 더블 버거와 치즈 올린 감자튀김을 시켰는데 감튀는 특별하지 않고 그냥 우리 모두 아는 맛? 버거는 기존의 다른 버거들은 위장을 파괴시킬 것 같은 맛인데 이건 뭔가 싱싱하면서도 데일리로 먹어도 질리지 않는 버거계의 샐러드 같은 느낌?
뭔가 건강한 맛이다.
엄청 짜지 않고 딱 맛있는 맛?
미국의 묵직한 맛을 원한다면 좀 실망할지도. 아니, 근데 칼로리는 왜 이래? 잠깐, 나 생각해보니까 다이어트 중인데.